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이런 생각들을 해보세요. 첫째, 오늘 하루 내가 감사했던 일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. 작은 순간이라도 좋습니다. 따뜻한 햇살, 한 모금의 물, 혹은 누군가의 작은 친절. 이 감사의 기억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채워줄 것입니다. 둘째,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다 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내일의 일은 내일에 내가 책임질 것이니 지금은 내 몸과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이해하세요. 셋째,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이 순간만큼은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. 걱정은 나중에 다시 하더라도 충분합니다. 지금은 잠을 위한 시간입니다. 넷째, 여유로운 상상을 해보세요. 자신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나 꿈꾸던 평화로운 장소를 떠올리며 그 장면 속에 자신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. 그 안에서 마음껏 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. 다섯째, 나보다 더 크고 넓은 세상을 느껴보세요. 바람, 별, 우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듯 나 또한 이 모든 안에 있음을 상상하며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. 이런 생각들은 조용히 당신의 마음을 위로하고 차분히 잠으로 안내할 것입니다.